재밌는 얘기 해드릴까요?
예.
이거 실제로 사례인데 이제 게임에서 막 상대방 닉네임을 지칭해서 막 욕을 하잖아요.
네네. 음. 음. 음.
그럴 때 대부분 처벌이 안 되거든요. 왜냐면 그 닉네임으로는 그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차릴 수 없거든요, 보통은. 이제 만약에 뭐 A야, 뭐 너는 이렇게 나쁜 사람이야 라고 쓴다고 쳐요.
음.
근데 그걸 보는 사람들이 A가 누군지 모른단 말이에요.
음. 아, 네네네.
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 실제 그
네.
음.
사람에 대한 어떤 명예훼손이 안 된다고 보는 거죠.
음.
근데 이거를 똑똑한 어떤 유저가 A하고 자꾸 욕을 하니까 자기 자신을 A는 누구누구 누구다. 예를 들면 A는 하서정이다 딱 쓴 거예요.
음.
그 다음부터 A는 뭐뭐 막 욕을 하면은 그 다 명예훼손이 됩니다. 모욕이 되거든요.
아.
그래서 그렇게 해서 다 고소해가지고 돈을 좀 버셨다는, 네,
오.
음.
실제 사례가 있습니다.
음. 만약에 지금 내가 누군가한테 공격받는다고 하면은 A 닉네임 누구는 나다라는 걸 딱 명시적으로 하- 밝히면은 그
음. 음.
네, 욕 못하죠.
이후부터는 어, 욕도 못할 뿐더러 한 사람은 고소할 수가 있네요.
할 수 있습니다.
아.